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4일 일요일 연중제 23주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1독서는 지혜서입니다. 지혜서, 지혜문학의 다섯 번째 작품이죠. 네, 지혜서, 잠언, 욥기, 코헬렛, 집회서, 그리고 지혜서. 지혜서 9장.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서 디아스포라 유다인이 마이너스 50년경에 쓴 작품 지혜서. 거기에 맞는 시편은 시편 90편. 주님, 당신은 대대로 저희 안식처가 되었나이다. 자, 오늘 이 독서는 필레몬에게 보낸 편지. 필레몬에게 오네시모의 주인인 콜로세 사람, 콜로세에 있는 필레몬에게 보낸 편지, 필레몬서입니다. 필레몬서 가장 짧은, 신약성경 중에 가장 짧은 거죠. 한 페이지 정도, A4지 한 반 장 정도 되나요? 필레몬서 전문을 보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4장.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따르려면 어떻게 되는가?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따르려면 제 십자가를 지고 뒤를 따라야 한다. 제자, 참 제자죠. 참 제자. 누구든지 소유를 다 버리지 않으면 내 제자, 내 제자, 내 제자입니다. 참된 제자, 참된 제자에 대한 루카복음의 말씀 이따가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 본문 보실까요? 자, 지혜서 9장, 지혜를 청하는 기도. 여기 파란 쪽이 오늘 제1독서 성경 본문입니다. 어떤 인간이 하느님의 뜻을 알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의 뜻을. 누가 하느님이 바라시는 것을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생각은 보잘것이 없고 그 속마음도 변덕스러운데 썩어 없어질 영혼이 이 세상 살아가기도 힘든데 저 세상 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 세상 것도 짐작하지 못하고 손에 닿는 것조차 알아차리지 못하는데 어떻게 저 세상 것을, 어떻게 하늘의 것을 밝혀낼 수 있겠는가? 하늘의 것을. 하느님이 직접 지혜를 주셔야만 알아차릴 수 있고, 하느님께서 당신의 영을 보내주셔야만이 하느님, 하느님의 신비, 하느님의 구원계획, 하느님의 뜻을 알아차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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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차릴 수 있다. 그래서 지혜를 청해야 된다. 지혜를, 하느님의 지혜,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아야만, 선물을 받아야만 하느님, 하느님의 신비, 하느님의 구원계획, 하느님의 뜻을 알아차릴 수 있다. 자, 성경 연대표를 보시면, 예, 성경 연대표 노란 걸로 할까요? 노란 거. 노란 걸로. 자, 성경 연대표 쭉 보시면, 예, 여기 파란색으로 5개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잠언, 욥기, 300, 코헬렛, 집회서, 지혜서, 이렇게 우리가 수업 시간에 집회서 빼고는 거의 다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중요한 부분 봤어요. 마이너스 400년 쭉 내려오던 잠언들이 최종 편집된 것이, 잠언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의 잠언은 마이너스 400년에 최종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잠언, 욥기, 코헬렛, 집회서, 지혜서. 잠언, 욥기, 코헬렛, 집회서, 지혜서. 그리고 집회서는 잠언의 풀이, 잠언을 좀 더 풍요롭게 벤시라 예수가 풍요롭게, 할아버지가 180년 전에 이 잠언을 좀 더 풍요롭게 풀이하고 썼고, 손자가 132년경쯤에 할아버지 거를 번역을 했습니다. 희랍어로. 지혜서는 희랍어로 바로 썼어요. 디아스포라 유다인이, 어떤 유다인이 바로 썼습니다. 이 지혜서 안에는 여기 마카베오기에 있는 여기 부활 사상이 여기에 담겨 있죠. 불멸의 사상, 불멸, 불사, 불멸에 관한 내용이 지혜서에 있죠. 이 5개 중에서 문장이 가장 아름답고 잘된 문장, 문학 작품으로는 욥기라는 것입니다. 욥기. 고통에 관해서 인간의 내밀한 그러한 부분들, 욥과 세 친구와의 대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엘리후의 담론, 욥기. 엘리후의 담론은 따로 이렇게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혜문학, 우리 성경에 있는 지혜문학 5개, 잠언, 욥기, 코헬렛, 집회서, 지혜서. 이 5개는 잠언 1장 7절이 핵심입니다. 잠언 1장 7절. 야훼를 두려워함이 지혜의 시작이다. 네. 우리 잠시 지혜문학을 조금 복습을 했고요. 네. 자, 거기에 맞는 시편 90편. 90편은 시편집 제4권 첫 번째 겁니다. 시편 90편. 주님, 당신께서는 대대로 저에게 안식처가 되셨습니다. 산들이 생기기 전에, 땅이며 누리가 나기 전에 영원에서 영원까지 당신은 주님이십니다. 당신께서는 인간을 먼지로 돌아가게 하시며 사람들아 돌아가라. 정녕 천년도 당신 눈에는 지나간 어제 같고 한통과 밤과도 같습니다. 당신께서 인간을 쓸어내시면 인간들은 아침 잠과도 같이 사라지고 가는 풀과도 같습니다. 사라져가는 아침 잠과 같고 사라져가는 풀과 같습니다. 아침에 돋아났다가 사라집니다. 네, 정녕 하느님 앞에서 인간은 아침 잠과 같고 사라져가는 풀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날수 셀 줄 알길 가르쳐 주시고 불행했던 그만큼 기쁘게 해주십시오. 그런 내용인데 핵심은 주님은 인간의 안식처인데 주님께서는 인간을 먼지로 돌아가게 하시면서 주님은 천년도 하루 같고 한토막 반가도 같고 주님께서 손보시면 인간은 아침잠과 같고 사라지는 거죠. 사라져가는 풀과 같다. 저녁에 시들어 말라버린다. 예, 그래서 어디 갔어요? 인간이 자기 몸뚱아리도 하나 제대로 못하는데 어떻게 하느님의 뜻을 알 수 있겠습니까? 인간이 이렇게 나약한데 인간의 것도 제대로 못하는데 어떻게 하느님의 뜻을 알아차릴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의 빛을 줘야만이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인간은 이렇습니다. 인간은. 네, 비슷한 내용 묵상하시고, 자, 필레몬서입니다. 필레몬서. 예, 필레몬이 어디에 사는가? 지도를 봅시다. 필레몬 동네가 어딘지. 자, 필레몬에서 노예가 한 명이 도망갔어요. 바오로 사도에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왔는지 한번 볼까요? 네. 자, 좀 더 확대해 볼까요? 네. 자, 필레몬의 집이 어디냐? 조금 더 확대. 네. 자, 여기 보세요. 네. 지금 제가 3차 전도여행을 그렸습니다. 네. 필레몬이 어느 동네에 사냐면 여기 콜로세 요 동네에 삽니다. 콜로세. 네. 콜로세에 사는 필레몬인데 오네시모가 이거는 요렇게 하자. 오네시모가 요 콜로세에 살다가 이렇게 도망갔어요. 이렇게 에페소로 찾아왔어요. 그래서 바오로 사도가 깜짝 놀랐죠. 어? 너는 필레몬의 노예가 아니냐? 그렇습니다. 어떻게 찾아왔냐? 스승님의 말씀을 들어왔습니다. 어, 그래? 왜?
저희 주인님 집에 스승님이 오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들으니까 선생님이 너무 훌륭하신 말씀하시고, 뭐 예수 그리스도인가 무슨 수를 얘기하는데, 예? 그 훌륭하신 분을 얘기를 하는데, 수인가 창수인가 무슨 수를 얘기하는데, 굉장히 그분에 관해서 궁금합니다. 그래서 주인의 돈을 훔쳐가지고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선생님이 또 감옥에 계신다는 소식을 듣고, 아 그래? 그래서 감옥에 있는 바오로 사도가 오네시모라는 그 노예에게, 똑똑한 노예에게 나중에 주교가 됩니다. 예수님에 관한 예수다. 창수가 아니라 예수, 수라고 같은 수가 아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쫙 해주고, 아 그렇습니까? 그래갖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지내고 그를 돌려보낼 때 편지를 하나 쓴 거 있죠. 편지. 예. 편지를 써서 보내면서, 그 바로 요 골로새에 있는 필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그 편지가 바로 형제적 친교를 얘기하는 오늘 독서다. 필레몬서. 그래서 바오로와 티모테오가 필레몬에게, 그 노예 주인입니다. 필레몬, 아피아는 부인, 아르키포스는 아들, 그리고 그 집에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그 집은 굉장히 큰 집이죠. 한 30명, 50명 정도 모일 수 있는 그런 부잣집입니다. 믿음도 있고, 필레몬의 믿음에 대해서 감사하고 오네시모에 대한 부탁을 하는 내용입니다. 나 바울은 늙은 데다가 이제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감옥에 갇혔습니다. 오네시모의 일로 부탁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잠시 주인의 돈을 훔쳐가지고 여기까지 왔지만 이렇게 떨어진 것은 아마도 그를 영원히 돌려받기 위한 것인지요. 그대를 더 이상, 그를 더 이상 종이 아니라 형제적 친교로 받아줬으면 좋겠다. 사랑하는 형제로, 사랑하는 형제로, 마우스가 어디 갔어? 사랑하는 형제로 받아줬으면 좋겠다. 나를 맞아들이듯이 그를 맞아들여 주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해주리라고, 네, 그렇게 해주리라고 확신하면서 이 편지를 보냅니다. 맨 끝에 여기에 요한 마르코에 관한 것도 나오고 루카도 나오죠. 그죠? 루카. 네. 네, 그래서 이제 전승에 의하면 이 편지를 가지고 필레몬에게 갔고, 필레몬에게 가서 이 편지로 인해서 그 노예가 자유인이 됐고, 그리고 그쪽 지역에 사제가 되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예 출신의 주교가 있었다. 아마도 오네시모일 가능성이 있다. 전승입니다. 그래서 필레몬서는 초대교회 공동체의 형제적 친교의 모습의 대표적인 예다. 예. 자, 복음은 루카복음 14장입니다. 루카복음 14장. 따름, 버림과 따름인데, 예, 여기 보면 버림과 따름인데 같은 내용이 마태복음 10장에 있다는 거죠. 네, 파견 설교입니다. 파견 설교, 그죠? 파견 설교와 같은 내용입니다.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나보다 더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더 사랑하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미워해야 된다. 미워해야 된다. 더 사랑한다. 미워하다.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주님의 참 제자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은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참 제자가 될 수 없다는 내용이죠. 그죠? 네. 네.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심지어 자기 목숨보다 더 주님을 사랑해야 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라야만 주님의 참 제자가 되고, 자기 소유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야지 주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다. 주님의 참 제자가 되는 사람은 끝까지, 끝까지 다 할 수 있는지 셈을 해봐야 된다. 내가 주님을 따를 수 없을지. 예. 그래서 우리 신학생들은 2말 3초, 2학년 말 3학년 초에 이게 따를 수 있을지 없을지 계산해 보죠. 그리고 좀 많이 나가죠. 군대 갔다 와서 또 많이 나가고, 예, 그럽니다. 또 신부님 돼서도 또 그런 사람도 있지만 어쨌든, 네, 주님의 참 제자가 되려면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을 절대 가치, 절대 가치죠. 상대적 가치가 아니라 절대 가치로 자기 삶의 중심에 놓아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 참 제자에 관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